안녕하십니까? 아산점 사업주 최치현입니다. 며칠 전 한 고객님께서 전화가 왔었습니다. 제가 다른 집에서 스노우 타이어를 교환하고 일반 사계절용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데 혹시 교환하면 장착비가 얼마나 들어갈까요? 라고 문의가 전화 왔습니다. 네, 고객님. 저희 집에서는 교환을 해드리는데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방문해주시면 무상으로 교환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해 하시면서 왜 돈을 안 받고 그냥 해주세요 라고 문의를 다시 하셔서 저희는 서비스 차원으로 무상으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30분 후 고객님께서 방문해 주셔서 혹시 아까 전화 주신 고객님이신가요? 차량을 올려서 교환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교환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혹시 보관도 해주시냐고 물어보셔서 네, 보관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관 비용은 얼마예요? 라고 문의를 하셔서 네, 보관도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작업이 완료 후 고객님께서는 2만원을 주시려고 하시기에 저희가 서비스로 해드린다고 했으니 이 돈을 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한사코 거부를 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본인이 아산경찰직에 있는데 소개를 많이 시켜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웃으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고객님께서는 정말 고맙다고 명함을 가져가셨습니다. 이러한 감동 사례를 인해서 많이 전파하고 매장을 알릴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